요즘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떠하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역대상, 역대하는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그 70년 동안 그 땅을 지켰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상으로 쓴 글입니다. 그리고 주제는 명확합니다. 지난 역사에서 앞으로 살아갈 지혜를 배우자, 이겁니다. 지난 70년 동안 이산가족이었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만났는데 우리가 왜 이 고생을 했는지, 그리고 우리 역사 가운데 좋았던 때가 있었는데 그때는 왜 좋았는지, 우리가 나빠서 고생했던 이유는 뭔지 역사로부터 지혜를 배워 앞으로 살아가는 동안은 과오를 반복하지 말자, 이런 주제를 가지고 역대 상하가 기록된 겁니다. 그 내용 중에 주목해 볼 왕이 있는데 히스기야 왕과 므낫세 왕입니다. 히스기야는 선왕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적으로 적군을 무찔렀고 죽음의 위기 앞에서 기도하고 병이 고침받아 생명을 연장받은 왕 히스기야. 그러니까 선왕입니다. 하나님께 칭찬받은 왕. 그 시대는 평화의 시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히스기야 다음으로 그의 아들이 왕이 됐는데 그가 므낫세입니다. 52년 동안 통치했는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평가받았습니다. 그 므낫세로 인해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 눈밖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므낫세 왕 이후에 누가 조금이라도 잘못하면 그는 므낫세 왕의 길을 따랐다, 이렇게 평가될 정도로 악한 왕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손꼽히는 선한 왕, 아들은 정말 손꼽히는 악한 왕. 좋은 영적 유산을 물려받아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문제 생기니까 복을 못 받더라. 이걸 보여주는 히스기야와 므낫세입니다. 또 주목해 봐야 될 관계가 있습니다. 그것은 므낫세 왕 다음에 아몬, 아몬 다음에 요시야인데, 아몬은 뭐 스쳐 지나가듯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 므낫세 다음에 주목받는 왕이 요시야인데, 요시야는 어떤 왕이냐? 므낫세의 영향을 받은 악한 시대의 왕이 됐지만 우상을 제거하고 율법을 발견하고 그 율법에 따라 유월절을 지키면서 이스라엘 민족의 종교개혁을 이룬 선한 왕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의 선한 왕의 뒤를 이어 므낫세가 다 무너뜨렸는데 므낫세의 뒤를 이은 요시야는 므낫세가 무너뜨린 많은 것들을 다시 회복시키는 왕이었습니다. 선대로부터, 므낫세로부터 좋은 영적 유산을 물려받지 못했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복을 받은 왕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좀 소망이 되는 것은, 이렇게 선대가 뭐 좀 잘 못 살아도 후대가 잘 살면 되는구나. 우리 아이들이 나보다 잘 살면 되지. 이런 소망도 생기고, 선대가 잘 살았는데 후대가 못 살기도 하니까 이거 큰일 났다. 내가 더 기도해야 되겠구나. 이런 도전을 우리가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역사는 반복됩니다. 요시야의 뒤를 이은 왕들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그 왕들입니다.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인데 이 왕들은 요시야의 뒤를 이어 그의 영적 유산을 잘 계승하지 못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여호아하스나 여호야김이나 여호야긴이나 시드기야가 명확하게 그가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했더라 이렇게 평가받습니다. 물론 우리가 읽은 역대하 본문에는 여호아하스에 대한 평가는 없어요. 하지만 열왕기에 가보면 여호아하스에 대한 평가가 여호와 앞에 악을 행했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따라서 역대기를 적은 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기를 원했습니다. 선왕이라고 인정받는 왕의 시대에는 좋았는데 그때의 특징이 뭐냐? 악한 왕이라고 평가받는 그 왕들의 시대는 힘들었는데 그 특징이 뭐냐? 선한 왕 때에는 말씀을 따라 살더라. 그리고 선한 왕이라고 완전 무결하진 않지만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의 사람이 지적하면 깨닫고 주님 앞으로 돌아가더라. 그러면 나쁜 왕 때에는 어떤 특징이 있었느냐? 하나님 말씀을 외면하더라. 그리고 사람을 보내셔도 오늘 본문 읽으시면서 아시겠지만 어떤 왕은 예레미야가 얘기해도 안 되고 어떤 시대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반복적으로 사람을 보내도 안 듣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빴던 때의 특징은 하나님이 사람을 보내도 깨닫지 않더라. 죄를 지어도 돌이키지 않더라. 이걸 명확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역사서를 기록한 겁니다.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역사를 가르치고 역사 시험 쳐서 민족의식을 고취해야지 이런 수준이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포로 생활 70년 하고 돌아와서 참 쉽지 않은 삶을 사는데 어떻게 살아야 될지 역사로부터 배우자. 좋았던 때는 보니까 말씀 붙잡았더라. 좋았던 때는 죄를 짓고 깨달으면 회개했더라. 나쁜 시대, 하나님 앞에 심판받았던 시대는 말씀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사람을 보내도 귀담아 듣지 않더라. 그러니 우리는 좋았던 때를 모델로 삼아 삽시다. 지금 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결론은 너무나 명확하죠.
좋았던 시절의 비결과 고달팠던 시절의 원인을 하나의 주제로 설명한 것을 우리는 이미 확인했습니다. 그 주제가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으면 평안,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면 심판. 물론 한 민족의 역사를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특히 그 강대국의 틈바구니 속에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면서 이스라엘 역사가 복잡했던 건 사실입니다. 그들의 역사의 상승과 하강을 설명할 다양한 요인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단 한 가지로 설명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으면 복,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면 심판. 하나님의 평가 기준은 명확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 무엇입니까? 요즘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떠하십니까? 하나님은 명확합니다. 그의 내면이 하나님을 찾고 있느냐? 그가 얼마나 하나님과 대화하려고 하느냐? 그가 얼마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느냐? 이걸 보신다는 겁니다. 작년에 있었던 일입니다. 작년에 제가 한 13년 정도 사용했던 노트북이 성능이 저하돼서 뭐 안 되는 게 많아서 우리 장로님들께 말씀을 드려요. 목양실에 사용하는 컴퓨터 본체를 바꿨습니다. 작년에 바꿨으니까 꽤 성능이 괜찮은 거예요. 그런데 이 본체를 바꾸고 주보 출력을 해야 되는데 이게 출력을 해보니까 주보가 한 장 나오는데 10분이 걸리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상상이 안 되시죠? 제가 한 50장 정도 출력을 해야 되는데 한 장 출력하는데 10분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좋은 컴퓨터를 본체를 샀잖아요. 더 빨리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니까 막 속 터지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유가 뭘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게 프린터기는 14년 됐거든요. 그 노트북은 14년이 돼서 바꿨고, 그러니까 오래된 프린터와 최신 기종의 본체가 호환이 안 되나? 프린터기가 너무 오래돼서 여기에 맞는 그 소프트웨어가 지금 지원이 안 돼서 그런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프린터 회사에 연락해 봐야 되나? 아니면 이 본체 회사에 연락해 봐야 되나? 아니면 이번 기회에 프린터까지 같이 <laughs> 바꿔야 되나? 아니, 며칠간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또 제가 이것도 저것도 막 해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다가 원인을 찾았습니다. 그 원인은 본체를 바꾸고 이제 프린터기 위치를 바꾸면서 이 프린터기에 썼던 케이블을 여기 연결하고 이 프린터기에 썼던 케이블을 여기 연결한 거예요.
같은 케이블이니까 문제가 없을 줄 알았죠. 그런데 여러 가지 바꾼 게 뭔가를 제가 추적하다가 그래, 이 케이블을 서로 바꿨지 생각을 하고 바꿔봤는데 프린터가 잘 되는 거예요. 원인은 컴퓨터의 성능에 있지 않았고 프린터기의 성능에 있지 않았습니다. 케이블이었습니다. 본체와 프린터기를 연결하는 케이블에 문제가 있었던 거죠. 신앙의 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저것 바꿔보면 다 괜찮을지 모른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환경도 바꿔보고 만나는 사람도 바꿔보고 많은 변화를 추구하죠. 뭔가 인생이 턱 걸렸을 때는 많은 변화를 추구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원인은 그게 아니라는 걸. 원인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내가 지금 정상인가 비정상인가 이걸 확인해 봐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문제가 생기면 무용지물이다. 이스라엘 백성들 보십시오. 심판받고 포로로 끌려가는 그 상태, 이게 무용지물이죠. 본체와 프린터기의 관계가 문제가 생기니까 이것도 멀쩡하고 이것도 멀쩡한데 무용지물이죠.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가 생기면 인생은 무용지물이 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정상 작동합니다. 더 이상 뭐 업그레이드 할 필요도 없고 그냥 하나님과의 관계만 좋으면 그냥 정상 작동한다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읽은 시 하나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너와 함께라면 인생도 여행이다 라는 제목입니다. 그 일부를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인생이 고달프다, 지쳤다, 힘들다고 입을 모은다. 가끔은 화가 나서 내다 버리고 싶다고까지 불평을 한다. 그렇지만 말이다. 비록 그러한 인생이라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라면 조금쯤 살아볼 만한 것이 아닐까. 인생은 고행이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 우리는 여기서 고행이란 말, 여행이란 말로 한번 바꾸어 보자. 인생은 여행이다. 더구나 사랑하는 너와 함께라면 인생은 얼마나 가슴 벅찬 하루하루일 것이며 아기자기 즐겁고 아름다운 발길일 거야. 역대기 저자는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하나님 없는 인생은 고행이지만 하나님과 함께하면 인생은 여행이다.
역대기 저자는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러분, 지금 우리 70년 동안 고향을 지켰던 사람들과 70년 동안 저 멀리 포로로 끌려가 갖은 고생을 하고 돌아온 사람들이 이제야 만났습니다. 70년 동안 떨어져 살았기에 서로 맞춰가는 과정 때문에 우리는 힘듭니다. 언어도 달라져서 소통이 어렵습니다. 고향을 지킨 사람들과 떠난 사람들이 이제 만나 재산 문제를 조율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이 고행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역사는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과 함께라면 이 고행도 여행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과 연결됩시다. 하나님과 함께라면 이 고생도 여행이 될 수 있으니 우리 하나님과 연결되어져서 하나님과 함께 이 길을 걸어갑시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은 고행입니까? 여행입니까? 오늘 이 말씀에 비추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져서 고행이 될 수도 있는 인생길이 여행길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가족과 함께 가기 때문에 여행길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과 함께 가기 때문에 고난길, 고행길이 여행길이 될 수 있다는 믿음, 이 믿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늘 점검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문제없음 여행길 되는 여러분 인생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